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최근 글로벌 증시를 비롯해 국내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지난 시장에서의 하락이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시작됐던 시기에 가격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박스권을 체크해 놨는데요. 이 가격대가 천육백 포인트에서 천육백팔십 포인트입니다. 만약에 이 포인트까지 깨고 내려간다면 솔직히 어디까지 바닥을 만들면 내려갈지 예측조차 할 수가 없는데요. 지금 시장은 팬데믹 공포와 이에 따른 실물경기 침체 우려감에 가파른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코로나십구의 진정 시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반등 시점을 찾아야 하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코로나십구의 진정 시기는 미국과 유럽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정점의 변곡점을 찍어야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시장의 정보만을 기다리면서 투자하기에는 답답한 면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오늘은 증시 반등 징후를 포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이 삼월에 지켜봐야 할 게 있는데요. 일단 다음 주 이십삼 일이죠. 이십삼 일에 개학을 하는지 연기를 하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개학을 한다고 해서 팬데믹 공포를 없앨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완화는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개인과 메이저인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을 한번 살펴봐야 하는데요. 올 들어 개인들의 거래소 순매수를 보시면 십오조 삼천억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조 이천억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하면 십팔조 오천억을 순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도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구조 칠천억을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일조 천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십조 팔천억을 매도를 했고요. 기관도 보시면 기관은 거래소에서 칠조 천억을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에서 일조 칠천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팔조 팔천억을 매도를 했는데요. 개인과 외국인의 매도를 합하면 십구조 육천억이 나옵니다. 조금 아까 개인은 십팔조 오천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거의 외국인과 기관들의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될 건 외국인들의 일별 수급을 보시면 삼월 사일 날 천오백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월 이십일일 날 이천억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외에는 순매도로 일관을 했는데요. 최소한 외국인이 오천억에서 일조가량의 순매수를 하는 시점이 있으면 그 시점부터 조금 유심있게 보셔야 되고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증시가 외국인의 자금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외국인이 국내 증시를 이끈다면 기관들은 종목을 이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개인들의 신용물량인데요. 지금 현재 개인들의 신용물량은 십조 천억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럼 조금 아까 올 들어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십팔조 오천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신용융자가 십조에 가까우면 개인들의 순매수 물량에 신용이 상당히 많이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물량들은 증시가 추가 급락 시에 십조에 해당하는 개인들의 신용융자가 반대 매매로 일부 물량이 쏟아져 나오게 된다면 증시의 폭락을 유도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금융당국에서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육 개월간 공매도 금지와 신용융자 담보 비율 유지를 면제해 줌으로써 반대매매를 금지하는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는 강제사항이 아니라서 만약 신용융자가 더 늘어난다면 이는 개인들이 반대매매를 막기 위해 신용융자를 더 받았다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신용융자가 더 늘어나게 된다면 이는 증시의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증시가 빠져서 저평가됐다고 저가 매수하시는 건 무조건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원유의 하락인데요. 지금 사우디, 그 다음에 러시아, 그 다음에 미국, 이 삼 개국이 원유 증산을 놓고 패권 싸움 분위기를 조성하자 유가가 급락하면서 증시 급락에 한몫을 했는데요. 사우디는 원유 생산 단가가 이십 달러 미만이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사십 달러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십에서 육십 달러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유가가 삼십일 점 칠삼 달러이니까요. 이 사우디를 제외하고 러시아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생산 자체가 적자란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감산에 합의하지 않는 이유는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 시장을 붕괴시키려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국의 이해관계가 엉키면서 시장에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켜보셔야 할 건 오펙 플러스가 향후 오월에 원유 감산을 놓고 재협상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세 나라의 향후 대처도 주의 깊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유가 하락은 항상 증시 상승의 발목을 잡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유가의 확실한 반등이 나올 때까지는 투자 비중 확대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일월 산업활동 동향인데요. 보통 통계청에서 매월 말 전달 산업활동 동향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소비를 먼저 보시면 비내구재, 내구재, 준내구재 모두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총 소비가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투자도 보시면 건설 기성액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한 반면 건설 투자 같은 경우는 육 점 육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보시면 소비와 투자가 둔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료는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 발표한 자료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발생한 이월과 삼월 산업활동 동향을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세를 보이면 증시의 반등은 나오겠지만 이 이월과 삼월 산업활동 동향에서 소비와 투자가 또 위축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기업들의 실적 부진에 따른 경기 둔화 우려감에 하락세를 지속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조만간 발표될 이월 산업활동 동향 파악하시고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비중을 적절하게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은요. 첫 번째는 다가오는 삼월 이십삼일 개학을 하는지 개학을 연기하는지 파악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외국인의 첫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 시점이 언젠지 파악하셔야 되고요. 자, 세 번째는 개인의 신용물량이 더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오월에 있을 오펙 플러스의 원유 감산 여부를 파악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매월 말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인데요. 오는 삼월 말에 발표되는 산업활동 동향하고 사월 말에 발표되는 산업활동 동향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소개한 내용 이외에도 경기 흐름을 파악하는 요소들은 많지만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는 내용들로만 추려보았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